모를 거라서 연속된 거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할 거야. 여기 봐. 함수 여기 가리면 안 돼. 함수 x는 a에서 함수 fx가 y는 fx가 연속이야. 연속이랑 조건 몇 개여야 된다? 연속일 때 조건 3개. 하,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나 이 표정 되게 재수없더라고. 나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 그래서 내가 너네 그래 나 표정 그래서 내가 이런 한숨을 쉬고 막 이런 게 되게 이들한테 상처준다는 생각을 안 해봤거든?
네.
솔직히 그렇잖아. 나 이런 제스처가 그렇지 않잖아. 근데 나를 모르는 사람이라든지 그러면 저 사람이 한숨 쉰다 막 이럴 것 같아.
뭐였죠?
나 어디 있어요?
뭐 적어놓은 것 같은데.
적어놓지 말고. 응. 자, 봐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x가 a에서 연속이려면 이런 얘기야. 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치? y는 fx라고 함수가 있어.
네.
그러면 a에서 그러니까 임의의 값 a에서의 연속이려면 일단 첫 번째 뭐 해야 된다고? 함수값이 있어야지.
네.
여기 봐요. x는 a에서 함수값 존재. 그죠? 함수값이라는 건 뭐야? x에다 a를 집어넣었을 때 그러니까 fa가 있어야 돼. 존재. 다음 두 번째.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
극한.
그치, 극한값. 이쪽으로 갔을 때 여기까지 갔을 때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같아야 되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fx는 존재. 이 얘기는 우극한하고 우극한 표시해줄게. limit x가 a보다 큰 쪽에서 오는 걸 우극한이라고 했어. 그지? a보다 큰 쪽 우극한.
네.
limit x가 a로 가는데 a보다 어느 쪽? 작은 쪽에 온 거를 좌극한.
작은 쪽.
그거 두 개가 같아야지만 존재야. 그리고 세 번째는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랬어? 얘네 두 개 그게 서로가 같아야 돼.
값이 같아.
그렇지? 그걸 지금 다 뛰어넘어야 되는 거잖아. 이걸 fx 한 거랑 정말 f에다 a를 집어넣은 요 값이 같으면 되잖아. 이걸 지금 묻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1번 같은 경우는 봐봐. 기역 같은 경우는 기역. 자, fx는 x제곱 절대값 x야. 그럼 봐. 사실은 다 확인 안 해도 돼. 어디만 확인하면 돼? 여기만 확인하면 되지. 근데 기준이 뭐라 그랬어? 0. 왜 0이야?
여기 아 21번이요.
아, 왜 기역이 왜 0이냐고, 기역이.
절대값.
절대값 때문에 0이잖아. 그럼 0을 기준으로 얘하고 얘하고 요거 같은지만 확인하면 되잖아. 함수값은 어차피 있는 거야, 이거. limit 값도 모르게. 그래서 limit 값을 구하면서 이거 같이 가면 돼. 그래서 한없이 x가 어디로 갈 거임? 0으로 갈 때 x제곱 절대값 x 값이 어디로 갈까를 고민을 해보자는 거지.
네.
그러면 x가 0보다 작은 좌극한하고 x가 0으로 가까이 가는 0보다 큰 우극한 값을 봐야 돼. 그러면 지금 좌극한 값은 어떻게 돼? 얘가 x가 뭘로 나와? 0보다 작으면 음수 나와. 그지?
네.
X가 0보다 작으면 다시 내가 이 값을 구하고 싶어요.
네.
그런데 limit x가 어디로 간 거? 0보다 작은 쪽에서 왔을 때 이 값, 이 fx 값이 어디로 가는지를 확인하고 싶다고.
네.
그럼 절대값 x가 어디로 가냐고.
4.
음수, 양수니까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지.
아,
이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잖아.
네.
그럼 얘는 x 3승 이렇게 나온다. 마이너스.
네.
그럼 얼마야? 우극한은, 아, 좌극한은 0.
0.
이번엔 우극한 x가 0으로 가까이 가긴 가까이 가까이 0보다 큰 쪽에서 왔을 때 이 절대값 x 뭘로 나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잖아. 그럼 x니까 그냥 x 3승이야. 함수 모양은 다르지만 극한값은 어디로 가? 똑같이 0으로 가잖아.
같아요.
그럼 얘가 우극한, 좌극한이 같으니까 얘는 0이야.
네.
됐지? 근데 이 0인데 이제 연속이려면 뭐 하면 돼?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게 서로 이제 그치, 같으면 되잖아.
같아야 돼요.
limit 요 값이 0인 거 알았어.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또 어때?
네.
0 집어넣으면 0이잖아.
0이요.
그럼 둘이 어때?
같아요.
같네. 그럼 기역은 뭐야? 연속. 이렇게 보라고. 앞에 있는 극한만 열심히 일단 활용해 주면 되겠지.
네. 저거 얼마요?
됐어요? 내가 저러고 있으면 안 되더라고만. 자, x 플러스 3 얘도 똑같아. 어디에서만 확인하면 돼? 5x 마이너스 3인데 얘가 누구? 그렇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x 플러스 3분의 2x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이란 값과 여기다 넣는 함수값이 서로 뭐하면? 같으면 연속이야. 근데 이걸 여기다 내가 마이너스 3 못 넣는다. 왜 못 넣어? 밑에가 0 되니까 못 넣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인수분해 해야 돼. 밑에가 0 되는 0분의 0꼴이면. 어? 그럼 함수값을 여기다 0을 넣어서 어떻게 함수값을 계산할게요? 그지? 함수값은 일단 없어요.
네.
함수값은 일단 없으니까 얘는 극한값이 없다고 봐야 되겠네. 연속한 게 일단 함수값은 없어. 이걸 f라고 하면 f 마이너스 값은 없어. 왜 없어?
양의
분모를 0 만드니까. 그지? 그럼 얘는 일단 극한은 존재하지 않겠네. 연속하진 않겠네.
네.
연속하진 않는데 극한값 때문에 확인할게.
네.
연속하진 않아. 이제 극한값 좀 확인하자. 0분의 0꼴이잖아. 그럼 뭐야?
네.
이거 인수분해 해야 된다고.
네.
그래서 인수분해 할게요. 2, 1, 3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 마이너스 1, 3, 2, 6, 1, 1.
네.
그러면 5 나오지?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2x 마이너스 1, x 플러스 3, 밑에는 x 플러스 3, limit x는 마이너스 3으로 가요.
네.
그럼 사라지지 이렇게?
네.
한마디로 얘를 계산을 하면 limit x가 마이너스 3으로 갈 때 2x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극한값.
네.
그럼 마이너스 3을 일단 집어넣어서 극한값 얼마야?
5.
아니야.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이가 마이너스 7이야.
아, 맞네.
극한값은 마이너스 7이야.
네.
어쨌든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연속하진 않아.
않아요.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연속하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 그 니은을 연속한 함수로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지. Fx가 X 플러스 3에 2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3이야. 단 여기는 x는 뭐가 아니다? 마이너스 3이 아니야. 그런데 x가 뭐일 때는? 마이너스 3일 때 뭐 나오면 돼? 마이너스 7 나와. 그럼 이 fx는 어떤 거야? 함수가 연속한 거지.
네.
극한값은 아까 7이 가 마이너스 7로 갔잖아. 함수값도 마이너스 7로 가잖아. 둘이 서로 어떻게 하면?
네. 같아요.
같으면 연속이잖아. 근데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안 돼 있잖아. 그럼 떨렁 그냥 얘만 돼 있잖아. 얘만 떨렁 돼 있잖아.
네.
그런데 극한값은 존재할지라도 지금 무슨 값이 없어?
함수값.
첫 번째에 있는 그지? 함수값이 없어서 얘는 불연속이야. 됐음?
네.
이거는 이따가 쓸 거야.
네.
그럼 이제 디귿부터 하자. 디귿은 그러면 이제 그지? 왠지 연속할 가능성이 아주 보이지?
있어 보여.
왜냐면 두 개를 나눠줬어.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은 x 플러스 2야. 그럼 단 당연히 x는 마이너스 2가 아니야 해줄 거고, x가 그러면 마이너스 2일 때 그때 값은 얼마 나와?
1.
1이야 이랬어. 그러니까 이건 함수값이 존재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같은지 같아야 연속이잖아.
같아야 돼.
그럼 확인해보자. 함수값 필요 없고 이제 극한값. limit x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 플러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이거 둘 다 넣으면 00꼴이라 했지? 그럼 무조건 인수분해.
네. 인수분해.
그럼 얘가 <coughs> x 플러스 2, x 플러스 3. 됐죠?
네.
limit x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x 플러스 3. 자, 마이너스 3 집어넣자. 마이너스 2 집어넣는데 얼마 나와?
1.
1이네. 그럼 여기 함수값, 아니, 그 함수값 1, 극한값 1.
1.
그러니까 연속. 됐음?
네.
멋지게 쓰려면 뭐 이렇게 하면 돼. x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 때 x 플러스 2분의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은 1이다. 이렇게 해서. 그지? 어쨌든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아요. 그래서 연속.
네.